아, 이거 개웃기네, 진짜.
아, 그냥 지금부터라도 찍어야겠다. 야, 이거 난투 써줘야 되냐?
<laughs> 난투 쓰면 개판나.
한 턴 아껴야겠다.
그래, 그래.
너무 아픈데 저거. <laughs> 아, 갑자기 피 역전됐잖아. 아, 이거 설마 하드로덕스 사는 거 아니겠지? 하드로덕스 맞나? <laughs> 아니 이거 <laughs> 야, 덱 보충하는 거 보소?
<laughs> 오우, 야, 씨.
아, 진짜 덱 보충 너무 심각하잖아.
하드로녹스 가져온 게 답이었네, 이거.
와, 덱 몇 장이세요?
<laughs> 끝장나는데요?
근데 전부 다 어미 공포 뿌린 것 같은데. 와, 이걸 져야 돼? <laughs> 이걸 져야 돼?
개꿀잼 몰카잖아?
날카로운 카제짠 강철. 아니, 순서 개아스 극혐이잖아?
날 너무 방해하지 마라.
아니, 저거 진짜 끝까지 나오겠네. 아니, 이거 11장 중에, 어? 난투, 아니, 난투가 6장이에요.
세 장은 흑기사 되겠는데? 어, 징그러. 어, 징그러.
아, 이거 하드로덕스 때문에 게임 터졌잖아.
그걸 뽑은 놈 누구야? 내가 혼내줄게.
너요.
아니, 하드로녹스 뽑은 놈 누구야?
너요, 너. 아, 진짜. 죽었잖아. <laughs> 아, 재밌다.
이거 내가 베네딕트스만 있었으면.